안녕하십니까, 레벨 부동산입니다. 아, 오늘은 어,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, 아, 위치는 안동시 예안면 귀단리입니다. 아, 제가 목 감기가 걸려 가지고 몸 상태도 안 좋고 목 상태도 안 좋고 그렇습니다. 일단 오늘 소개해 할 토지는 세 필지고요. 어, 한 그 중에 지금 한 필지가 요 앞에 보이는, 잠깐만, 요 앞에 보이는 어, 여기 전 어, 이백삼십삼 평입니다. 아, 여기 지금 한 필지고요. 또 한 필지는 저기 보이는 어, 소나무숲 어, 군락지죠. 저 동산인데 저 임야로 된 거 구백오십오 평. 어, 저기 지금 삼백 년 된 소나무 숲이라고 하거든요. 어, 지금 좀 멀리서 보고 있지만 어, 어마어마합니다. 소나무가 너무 이쁘게 곱게 잘 자란 것 같습니다. 일단 저 앞에 가서 한번 볼까요? 어, 일단 요거 전 어, 이백삼십삼 평 요거 한 필지 하고요. 어, 저기 보이시는 소나무숲 구백오십오 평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. 여기 보이시는 여기 이제 아, 소나무, 이야, 여기 소나무 숲 구백오십오 평입니다. 삼백 년 된 소나무라고 하니까요 참 멋있긴 합니다. 근데 이거를 어, 어디 옮기지는 못하잖아요. <laughs> 이야, 아, 저 옆으로 올라왔어야 되나? 씨.
이렇게 숲에 어, 좀 따듬어 가지고 어, 농막 같은 거 쉼터, 어, 산림욕 할 수 있는 쉼터 하나 갖다 놓는 것도 어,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. 그리고 또 한 필지는 저기 보이시는 저기 너머에 어, 오십육 평, 어, 오십육 평짜리 어, 답이 하나 있습니다. 어, 그거는 제가 지도로 어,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여기 지금 보이시는 이 임야는 저 지금 보이시는 반대편에서 구거를 끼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, 맹지도 아니고요. 구거도 아주 넓은 구거를 끼고 있습니다. 음. 제가 드론으로 한번 띄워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하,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세 필지, 임야 구백오십오 평, 어, 그리고 답이 오십육 평, 음, 그리고 전이 이백삼십삼 평, 이래가지고 총 세 필지고요. 어, 매매가는 삼천삼백만 원입니다. 예전보다 주인분 말씀이 예전보다는 가격을 좀 많이 내렸다고 하십니다. 삼천삼백만 원, 총 천 평, 어, 가격은 적당하다고 보는데 저기 보이는 저 소나무 숲이 참 어떻게 보면은 참 값어치가 있는데, 어, 참 멋있습니다. 저는 저 동산 한 채가, 조그만 동산 하나가 다 소나무 숲이고, 어, 요 부분이, 요 필지가 그 구거를 끼고, 어, 전부 구백오십 평 전부, 그러니까 요 동산 구거를 끼고 있는 동산 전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또, 음, 다음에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<coughs> 감사합니다.